여기 수학여행지에 투표를 막 마친 학급이 하나 있습니다. 과반수 이상으로 이번 수학여행지는 한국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수학여행지로 한국이 결정되자 유럽에 가고 싶던 남학생들 사이에서 한숨이 흘러나옵니다. 아니, 평생 한 번뿐인 수학여행을 왜 그런 후진국으로 가겠다는 거야? 수학여행을 시작하기 전 한국에 대한 평가는 극과 극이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어떤 학생은 수학여행을 포기하려고까지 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한국을 직접 두 눈으로 목격한 학생들의 반응은 상당히 뜨거웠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고등학교에서 교사로 있는 제시라고 해요. 얼마 전까지는 코로나 때문에 학교 친구들과 어디 여행을 간다는 것을 꿈도 꾸지 못하고 있었는데요. 만약 코로나가 더 길어지게 되면 고등학교 수학여행도 포기해야 하는 것 아니냐는 생각에 학생들끼리 정말 걱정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수학여행을 가게 되면 어디로 가게 될지 아이들끼리 평소에도 이야기를 많이 나누었었다고 하는데 중학교 시절부터 친구들과 갖고 있던 꿈이 물거품이 되는 것 아닌가 싶어 걱정이 많았어요. 하지만 다행히도 코로나 팬데믹이 끝나고 여행이 자유로워졌어요. 그리고 우리 학교 역시 수학여행을 어디로 갈 것인지 결정해야 하는 시기가 다가왔죠. 정말 세상에는 너무 가고 싶은 곳이 많다 보니 학생들 모두 의견들이 다양했어요. 학생들 중에서는 해외여행을 가족들과 함께 여러 번 가본 경우도 있었지만 대부분은 해외여행 경험이 없거나 있더라도 한두 번 정도였거든요. 그러다 보니 대부분이 첫 해외여행이 될 수도 있는 만큼 신중하게 결정해야만 했어요. 물론 모두가 만족하는 여행지란 없다고 생각해요. 누군가는 유럽으로 가고 싶어 했고 누군가는 아시아로 가고 싶어 했어요. 호주로 가서 캥거루를 보고 싶다는 아이들도 있었죠. 그 모든 곳을 갈 수는 없다 보니 아이들끼리 각자 투표를 해서 어디로 가고 싶은지 결정하게 되었고 투표 결과를 보자 크게 두 곳이 최종 후보지가 되었어요. 바로 한국과 유럽이었습니다. 남학생들은 대부분이 유럽으로 가고 싶어 했어요. 물론 유럽으로 가고 싶은 이유는 다양했는데 축구를 좋아하다 보니 유럽의 축구 경기장 등을 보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많았거든요. 그 외에 다른 이유로 가고자 하는 아이들도 많았고요. 이에 반해 여학생들은 대부분이 한국으로 가고 싶다고 투표했어요. 그 이유는 묻지 않아도 알 것 같았어요. 아이들 사이에서 K-팝을 비롯해 한류 콘텐츠들이 인기가 매우 높았고 최근에는 냉동김밥 등 한국 음식의 인기까지 높다 보니 모두가 꼭 한 번은 한국에 가보고 싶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수학여행을 기회 삼아 한국에 반드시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더라고요. 결과적으로 한국으로 가고 싶다는 의견이 많았고 최종 수학여행지로 한국이 결정되었어요. 이 결정에 대해서 모두가 좋아한 것은 아니었어요.
특히 유럽으로 가고 싶어 했던 남학생들은 왜 볼 것도 없는 후진국 한국에 가야 하냐고 투덜대기도 했고 수학여행을 가기 싫다는 아이들도 있었어요. 하지만 모두가 공정하게 투표를 해서 결정한 것이니 학생들을 하나씩 달래가면서 한국으로 수학여행을 떠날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수학여행 당일이 되자 여학생들은 들떠 보이는 것에 비해 남학생들은 침울해 보였어요. 그냥 게임기 등을 가지고 가서 수학여행 동안 자기들끼리 무엇을 하고 놀아야 할지 고민을 할 정도였어요. 저는 아이들에게 한국에서 정말 다양한 것을 경험하고 좋은 시간이 될 것이라 이야기해줬지만 남학생들의 기운을 되찾아주는 것은 역부족이었습니다. 그렇게 긴 시간 비행을 통해 한국에 도착하게 되었어요. 인천공항에 도착해서 오랜 비행시간으로 인해 피로가 가득한 아이들이 비틀대면서 내리기 시작했어요. 사실 처음에는 걱정이 되었습니다. 아이들이 실망에 가득 차 있는 상태면 통솔하는 것도 평소보다 더욱 힘이 들 텐데 긴 비행으로 체력까지 부족한 상황이라 어떻게 해야 할지 말이죠. 그런데 주변에서 탄성이 터져 나오기 시작했어요. 인천공항에 내리자마자 보이는 뛰어난 시설들과 넓은 공항들, 그리고 수많은 국적의 사람들이 오가는 공항의 모습을 보니 한국에 대해서 기대를 하고 있던 여학생들은 물론 별다른 기대를 하지 않고 있던 남학생들의 눈에도 생기가 도는 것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출국 심사를 하는 도중에도 아이들은 한시라도 빨리 나가서 한국이라는 나라를 경험해 보고 싶은 것 같았어요. 그래도 서두르다가 사고가 발생할 수도 있으니 들뜨기 시작한 아이들을 달래면서 출국 심사를 무사히 마치고 숙소로 이동하기 위해 예약해둔 셔틀버스에 탑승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저 역시 인천공항에 도착한 뒤에 다소 놀랐어요. 남학생들처럼 한국에 대해서 후진국이라 생각한 것은 아니었지만 사실 한국에 대해서 잘 몰랐던 것은 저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저 먼 거리에 있는 작은 국가, 몇몇 글로벌 기업들이 있기는 하지만 그 외에는 아는 것이 없는 국가라는 것이 저의 이미지였습니다. 하지만 제가 갖고 있던 이미지와는 전혀 다른 너무나 뛰어난 기술들이 생활 곳곳에 반영되어 있는 한국의 모습은 이 작은 나라에서 어떻게 이렇게까지 발전할 수 있었을까 하는 의문이 들 정도였습니다. 공항을 보면 보통 그 국가의 수준을 알 수 있다고 하는데 인천공항을 보니 한국이 얼마나 첨단 기술 수준을 보유하고 있고 시민의식이 뛰어난 국가인지 알 수 있었어요. 공항 곳곳에는 깨끗한 의자와 좌석들이 있었고 사람들은 줄을 서서 질서정연하게 입출국 심사를 받고 있었습니다. 출국 심사를 끝마치고 나가자 식당과 편의점, 약국 등 다양한 편의시설들이 많았는데 인테리어도 아주 깔끔하고 좋았어요. 학생들 역시 제가 느낀 것처럼 한국에 대한 첫 인상을 좋게 받은 것 같았습니다. 얼른 한국의 이곳저곳을 방문해보고 싶다고 재촉하기 시작하더라고요. 물론 우리가 도착한 시간은 밤늦은 시간이었기 때문에 우선은 숙소로 가서 쉬어야만 했기에 아이들을 달래면서 내일부터 열심히 돌아다니자고 했어요. 숙소에 도착한 뒤에도 아이들은 흥분을 멈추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버스 안에서 바라본 서울의 야경이 너무 아름답다고 사진을 찍는 아이들이 정말 많았어요. 미국 역시 주요 도심지에서는 야경이 화려한 곳이 많지만 서울은 정말 잠들지 않는 도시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수많은 자동차가 불빛을 반짝이며 도로를 달리고 있었고 한강을 건널 때 보이는 다리와 그곳의 전등들이 수놓은 야경은 정말 화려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마이너스 숙박하기로 되어 있는 호텔 역시 가격을 고려해야 해서 그렇게 좋은 곳으로 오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시설이 깔끔하고 너무 좋았습니다. 로비에서 직원들이 친절하게 안내를 해주셨는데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정말 속도가 빠르다는 점이었어요. 체크인을 빠르게 도와주시고 숙소 안내도 바로 해주셔서 피곤해 지쳐있는 아이들이 빨리 숙소에 들어가서 쉴 수 있었습니다. 한국인들이 정말 빠르다는 이야기는 들었지만 수학여행을 통해 한국을 경험하면서 느낀 속도는 제가 상상한 것 그 이상이었어요. 물론 빠르다고 해서 대충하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프로페셔널한 자세로 업무들을 도와주었기 때문에 만족도는 최상이었죠. 숙소의 시설 역시 너무 좋았는데요. 침대부터 해서 모두 뛰어난 품질의 가구들이 준비되어 있었어요. 학생들 중에서도 오히려 집에 있는 것보다 너무 좋다고 하면서 한국이 후진국이라고 말했던 친구들에게 무식하다는 이야기를 할 정도였어요. 저 역시 내심 한국이 이렇게 발전된 국가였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튿날부터 본격적인 수학여행 일정이 시작되었어요. 여학생들이 원하는 K-팝 콘서트를 참여하는 것은 무리였지만 그래도 자기들이 좋아하는 스타들과 관련된 장소에 방문해보고 관련된 상품을 살 수 있는 기회를 기대하고 있었죠. 남학생들 역시 출발하기 전까지는 아무런 기대도 하지 않고 있었지만 태도가 확연하게 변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밤새 잠을 못 자면서 한국에 대해서 자기들끼리 검색을 해보았던 것 같아요. 우리가 가기로 되어 있는 곳에 대해서 저보다 오히려 더 상세하게 파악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방문하는 곳마다 오히려 자기들이 앞장서서 자유시간을 달라고 이야기하면서 이곳저곳 구경을 하고 다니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았죠. 수학여행이라는 것 자체가 학교에서 배울 수 없는 다양한 것들을 경험해 볼 기회를 위해서 오는 것이었는데 수학여행의 목적에 매우 부합한 여행지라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들었습니다. 수학여행을 통해 우리는 한국스러운 모습들도 보고 최첨단 기술들이 적용되어 있는 건축물들도 구경해 보기로 했어요. 우선 한국스러움을 보기 위해서 경복궁에 방문했는데 그곳에서 아이들은 처음 보는 한옥을 보면서 자기들끼리 몰려다니며 사진을 찍느라 바빴습니다. 한복을 빌려 입을 수 있는 곳에서 한복을 입고 촬영을 하는데 어떻게 옷을 입어야 할지도 모르면서 자기 나름대로 갖춰 입고 사진을 찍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았어요. 경복궁에서 포졸 옷을 입은 사람들과 함께 사진을 찍기도 하고 한옥을 배경으로 해서 단체 사진도 찍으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낸 뒤에 점심 식사를 하러 갔는데 식당에서 또 한 번 놀라게 되었어요. 사람 숫자가 많기도 하고 메뉴를 주문하는 것에 상당히 애를 먹을 것이라 생각했는데 각 자리마다 작게 키오스크 기기가 설치되어 있었거든요.
키오스크 기기에서 한국어 말고 영어로도 선택할 수 있어서 아이들이 각자 먹고 싶은 메뉴에 대해서 설명을 보고 나서 선택해서 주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제가 일일이 아이들의 주문을 신경 쓸 필요가 없어서 너무 편리하더라고요. 방문했던 식당이 특별히 고급스러운 곳도 아니었는데 이렇게 기기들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을 보니 한국이라는 나라가 얼마나 IT 강국인지 새삼 느낄 수 있었던 부분이었어요. 미국에서도 IT 기기들과 키오스크가 적용된 매장들은 많지만 대부분이 대형 프랜차이즈 매장들이었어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개인이 운영하는 사업장에서도 이렇게 키오스크라든지 앱과 연동해서 주문을 하거나 매장을 예약하는 등 다양한 서비스들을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이 신기했어요. IT 기술들이 적용된 것은 이뿐만이 아니었는데요. 남학생들의 경우 이런 IT 기술들을 비롯해서 한국의 게임 문화에 대해서 매우 많은 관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자신들이 좋아하는 게임의 가장 유명한 게이머들이 한국 선수들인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런 부분들 때문인지 아이들은 한국에서 보내는 시간을 점점 좋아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수학여행이 하루하루 지나갈수록 한국에서 보낼 수 있는 시간이 줄어든다는 점에 대해서 매우 아쉬워하기 시작했어요. 아이들의 심정은 물론 이해가 됐습니다. 통솔자로서 함께하고 있는 것만 아니라면 저도 한국에서 다양한 것들을 마음껏 즐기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멋진 곳이었거든요. 서울의 도심은 정말 세계 어느 곳에서도 보기 힘들 정도로 인프라가 잘 갖추어진 선진국의 도시 느낌이었습니다. 이동을 하기 위해서 지하철부터 버스 등을 이용하면 어디든지 편리하게 갈 수 있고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결제할 수 있는 시스템들도 잘 갖추어져 있었습니다. 또 택시도 어플을 이용해서 쉽게 호출해서 이용하는 모습을 보니 정말 한국에서 산다는 것은 매우 편리하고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도심 곳곳에 위치하고 있는 공원이나 산책로들도 너무 환상적이었어요. 도시 한가운데 이렇게 녹지 공원이 조성되어 있다는 점은 한국이라는 나라가 국민들의 삶에 얼마나 진심인지 알 수 있는 부분이었거든요. 무작정 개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 노력하는 국가라는 점을 알 수 있었죠. 학생들은 서울에서 도시적인 모습부터 자연 친화적인 모습, 그리고 과거와 현재 미래가 공존하는 모습 모든 것들을 누릴 수 있었다고 자신합니다. 수학여행이 끝날 무렵 저는 아이들에게 한국에서의 시간이 어땠는지 물어봤습니다. 여학생들은 K-팝에 대한 관심만 가지고 왔지만 한국이라는 나라가 가지고 있는 분위기와 맛있는 음식들, 그리고 친절한 사람들 모두에게 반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다고 대답했어요. 남학생들은 한국에 대해서 무작정 후진국이라 생각했던 자신들에 대해서 부끄럽다며 아주 환상적인 경험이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조금만 더 시간이 있다면 한국에서 가보지 못한 곳들을 더욱 가보고 싶다는 이야기도 하더라고요.
확실히 남자아이들이라서 그런지 신기한 기계나 기술 같은 것에 관심이 많은 것이 느껴졌어요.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활용하는 각종 AR 체험들도 관심을 많이 갖고 있었고 e스포츠 경기장에 방문해서 그곳에 있는 PC방을 이용할 때는 남학생들은 언제 한국에 오기를 싫어했는지 기억이 나지 않을 정도로 신나게 즐겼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저는 다음번에 기회가 된다면 교사로서가 아니라 저 개인으로 한국을 다시 방문해 보고 싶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거닐던 장소들을 다시 한번 와볼 수 있다면 색다른 경험일 것 같아요. 아마 학생들 중에서도 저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아이들이 많은 것 같았습니다. 실제로 제자 몇 명은 저에게 졸업 후에 반드시 한국으로 다시 여행을 올 것이라고 했어요. IT 기술 쪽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 중에서는 한국으로 유학을 오고 싶다고 진지하게 상담을 요청하는 아이들도 있었습니다. 저도 아이들의 이야기를 듣고 유학 관련된 내용을 찾아보니 실제로 한국의 뛰어난 기술력과 잘 갖추어진 교육기관들을 활용하기 위해서 유학을 오는 외국인 학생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한국이 이렇게 눈부실 정도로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은 이런 교육열 덕분에 뛰어난 인재들이 많이 양성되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저 역시 한 사람의 교육자로서 무언가에 대해서 편견을 갖지 않고 바라보면서 아이들을 가르쳐야겠다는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 만약 한국에 대해서 제가 조금 더 다양한 것들을 알고 있었다면 남학생들이 한국에 대해 편견을 갖고 있을 때 이를 적절하게 수정해주고 미리 한국으로의 여행을 준비하면서 더욱 보람찬 시간을 보낼 수 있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듣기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게 전부입니다. 모두가 건강하길 바랍니다.